적인 발언들을 많이 했어요.
그러게. 기사에 난 내용 고- 그대로만 따지자면 첫 번째, 예.
예. 오만석 씨. 예.
우리 엄마 미모는 맨날 봐서 잘 모르겠다.
이런 거는 뭐 음, 그래도
어,
에, 별로 안 했어.
봐줄만 하지.
어.
그냥 그때 제가 뭐 그렇게 말한 건 아니지만 엠씨분이 어, 어머니가 컴퓨터 미인이라시는데 어떻게 생각해요?
음.
그래서 제가 에? 이, 이, 이런 식으로
<laughs>
에?
<laughs> 너무 놀란 게 <laughs> 이뻐서 놀란 게 아니라
예.
어, 어, 왜?
<laughs> 제가 가끔 가다가 엄마한테 엄마가 어떻게 컴퓨터 미인이었어 이러거든요.
예.
엄마가 어떻게 컴퓨터 미인이었어 이러거든요. <laughs> 아니 집에서 진짜
예.
응.
정말 이건 아니다 이런 거 있잖아요. <laughs> 아, 있어요.
아, 이건 아니다 싶을 때가 있어요?
진짜 많아요.
아, 우린 상상이 안 가는데.
가끔.
정말 내 꼴이 너무 <laughs>
예.
그렇지, 다른 다 보니까.
아 내가 정말 나도 이 눈에 힘도 풀어지고 힘들 때 어떤 때 이러다 보면 얘가 갑자기 날 잡더니 엄마 가서 거울 좀 봐.
예. 예. 예.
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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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너무 못생겼어.
아, 진짜?
거울을 봤는데
예.
엄마 놀래.
놀랄만 나도 놀랐어.
아니.